요한계시록 연구 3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8장 8절로 11절이며 제목은 둘째와 셋째 나팔입니다. 둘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으며 바다의 3분의 1이 피로 변했고 바다에 사는 생물의 3분의 1이 죽었으며 배들도 3분의 1이 깨뜨려졌습니다. 불붙는 큰 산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대 바벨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예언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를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예레미야 51장 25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에 의하면 불붙는 큰 산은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바벨론이 유프라테스 강에 던져질 것이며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것이라고 예레미야 51장 63절에서 64절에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계시를 기록하던 당시 바벨론은 어느 나라 어떤 세력을 상징했을까요? 다름 아닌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 역시 로마를 가리킬 때 바벨론이란 말로 사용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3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불붙는 큰 산은 로마 제국을 말하며 그것이 바다에 던져졌다는 것은 로마 제국이 결국 패망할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서기 476년 북방에서 남하하던 게르만 민족의 하나인 헤룰라이에 의해서 서로마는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배들의 3분의 1이 깨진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배는 교통과 경제의 수단으로 서로마의 멸망과 더불어 경제가 부분적으로 몰락하게 된 것을 상징합니다. 로마 제국은 배도한 예루살렘을 70년에 멸망시켰지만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심한 박해를 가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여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둘째 나팔은 바로 그 로마 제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셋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졌습니다. 그 별 이름은 쓴 쑥인데 그것이 강과 물샘에 떨어졌기에 물이 쓴물이 되었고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별은 일반적으로 천사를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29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늘에서 강과 물샘으로 떨어진 큰 별은 누구일까요? 하늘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했으나 교만한 마음을 품고서 타락한 천사 루스벨을 상징합니다.
요한은 계시록 12장 9절에서 하나님을 대적한 그 루스벨이 결국 땅으로 내쫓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에서 루스벨의 주된 활동은 무엇일까요? 요한은 하늘에서 떨어진 그 별의 이름을 쓴 쑥이라고 했는데 솔로몬은 잠언에서 음녀에게 유혹된 자들이 당할 결과를 쓴 쑥에 비유했습니다. 잠언 5장 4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루스벨의 간악한 특성 중에 하나는 미혹하는 것입니다. 마치 음녀가 사람을 미혹하여 도덕적인 순결을 잃게 하듯이 그는 사람들을 미혹하여 하나님을 믿는 순결한 신앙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쓴 쑥이 강과 물섬에 떨어져 많은 사람을 죽게 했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실제로 로마 제국이 몰락한 후 로마 제국의 폐허 위에 등장한 세력이 바로 로마 카톨릭 교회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주변의 이방인들을 수용하고자 다양한 이교의 풍습들을 받아들이면서 그 순수성을 잃고 곁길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의 진리보다는 전통적인 관습을 높이면서 비성경적인 교리들이 만들어졌고 그 결과 교회는 영적인 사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대의 교회가 바로 중세 암흑시대의 교회입니다. 어느 시대나 성경 말씀을 제쳐놓고 인간의 전통과 관습에 치중하며 비성경적인 교리를 신봉할 때 교회와 개인들이 영적 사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